언지 안녕. 오빠가 지금 교육받는다고 멀리 와 있어서 언지 생일을 같이 보내줄 수가 없잖아. 그래서 영상이라도 좀 보내주고 싶어서, 그러면 언지가 좀 덜 외로울 것 같기도 하고 기분이 좋을 것 같아서 지금 영상을 찍고 있어. 우리 언지 태어나줘서 진짜 오빠는 고맙고, 생일 많이 <laughs> 축하해. 오빠 노래 불러줄게, 언지야. 처음에 계획을 세웠을 때는 잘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있었는데 막상 지금 카메라 액정만 보고 하니까 진짜 어색한 것 같네. 우리 언지도 아닌데 그냥 기계를 이렇게 <laughs> 보고 하려고 하니까 너무 민망하다. 그래도 한번 해볼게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이언지 생일 축하합니다. 그리고 오빠가 너한테 생일 때 편지를 써주고 싶어서 편지지를 들고 왔거든. 그래서 여기서 편지를 썼는데 보낼 수 있는 방법이 마땅치가 않아서 편지를 오빠가 낭독을 해야 될 것 같아. 짠! 편지를 많이는 못 썼고 나 오빠 편지 쓴 거 한번 읽어줄게. 아, 프로 유튜버인데 되게 부끄럽다. 읽을게. 언지 안녕? 나는 서울에 살고 있는 상훈이야. 서울은 아주 큰 도시지만 네가 없이 크기만 한 이 도시는 내게 공허하기만 한 곳이네. 떨어져 지내게 될지 몰랐던 상황에 이렇게 직접 겪어보니 너가 내게 얼마나 커다란 존재였는지 여실히 느낀다. 네 목소리가 당연했고 우리 데이트는 일상 같았는데 그건 정말 일상이 맞았던지 여기서는 내 하루가 멈춘 느낌이야. 해외 영업에 대해서도 얘기할 정도로 나는 나의 생활에 강한 자신감과 안정감을 갖고 있었는데 그 모든 게 너에게서 비롯된 안정감이었나 봐. 이렇게 모래성 무너지듯 우수수 무너지는 걸 보면.
내 평생 너의 생일을 함께 하지 못할 날이 있을 줄 몰랐는데 이렇게 되어서 편지를 쓰는 중이야. 우리 애기, 우리 공주님 생일을 이렇게 보낼 순 없잖아. 그치? 교육 중에도 네 생각이 나고 꿈에도 나오는 너를 내가 만나는 건 정말 행운이라고 아직도 생각해. 여기 와서 자던 중에 새벽에 눈이 떠진 어느 날 내가 자다 깼다는 자각도 하기 전에 널 만나서 나는 참 다행이라는 생각이 물밀듯 밀려오는 날이 있었어. 마음이 벅차면서 다음날 꼭 고맙다고 얘기해야지 하는 생각밖에 안 들더라. 매일 네 생각을 하다 보면 멋진 말도 많이 생각나곤 하는데 꼭 편지를 쓸 땐 기억이 잘 안 나는 것 같아. 앞으로는 적어두던지 해야지. 25살의 생일은 우리가 떨어져 있었지만 못 만났던 생일이라는 기억보다는 오빠가 이렇게 유튜브 영상을 찍어준 생일로 기억됐으면 좋겠다. 오빠가 빨리 돈 벌어서 우리 언지 맛있는 것도 많이 사주고 쓰담쓰담도 해주러 갈게. 좀만 기다려. <laughs> 사랑해. 80억 4,531만 1,447명의 세계 인구 중에 우리 언지를 가장 많이 생각하고 사랑하는 상훈이가. 안녕. 편지 쓴 거 한번 보여줄까? 잘렸어. 편지 쓴 거. 이렇게 썼는데 나중에 오빠가 가서 이거 언지한테 직접 줄게. 우리 언지는 지금 유진이랑 용인의 뒷고기에서 맛있게 고기 먹고 있지. 오빠가 용돈도 많이 보내줬어야 되는데 많이 못 보내줘서 미안해. 오빠 가면 오빠랑 데이트 재밌게 하자. 너가 태어난 날이라서 우리 같이 옆에 있었으면 진짜 진짜 좋았을 텐데 대신 우리 며칠 뒤에 만나면 그때 진짜 재밌게 놀자. 오늘은 이 영상 보고 우리 언지 기분 좋게 잘 잤으면 좋겠어. 알았지? 오빠 지금 이 영상 바로 앞에 거랑 뒤에 거랑 이렇게 합쳐서 유튜브에 올려줄게. 안녕. 그리고 우리 언지 잘 자. 그리고 사랑해. 그리고 사랑해. <laughs>